김민호의 제2의 인생. 제1장 마이너스 막막한 현실. 50대 중반 김민호는 25년간 다닌 회사에서 받는 월급으로 두 아이의 교육비를 감당하기 힘들어한다. 아내 순이는 무릎 수술 후 집에서 쉬고 있고 회사에서는 구조조정 바람이 불어 언제 해고될지 모르는 상황이다. 큰딸 지연이는 대학교 3학년, 둘째 준수는 고등학교 3학년으로 곧 대학 진학을 앞두고 있어 경제적 부담은 더욱 커진다. 제2장 마이너스 위기의 순간. 회사에서 전 직원의 30%를 감축한다는 발표가 나온다. 명예퇴직을 신청하는 직원에게는 보상금을 지급하지만 충분하지 않다. 순이에게 상황을 털어놓자 그녀는 담담히 받아들이며 새로운 길을 찾아보자고 격려한다. 지연이는 아르바이트를, 준수는 대학 포기를 언급해 민호를 더욱 당황하게 만든다. 제3장 마이너스 결단의 시간. 명예퇴직 신청을 앞두고 고민하던 민호. 순이가 파트타임 일자리를 알아보자 두 사람은 처음으로 큰 다툼을 벌이지만 서로에 대한 사랑으로 화해한다. 가족회의를 통해 이 위기를 함께 극복하기로 다짐하고 민호는 명예퇴직을 결정한다. 제4장 마이너스 새로운 도전의 시작. 퇴직 후 취업시장에 뛰어들지만 나이 때문에 번번이 좌절한다. 순이는 마트 계산원으로, 지연이는 과외 아르바이트를, 준수는 조리사 자격증 공부를 시작한다. 가족 모두가 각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며 민호도 창업을 고민하기 시작한다. 제5장 마이너스 목공 사업의 출발. 동네 경로당에서 만난 박할아버지의 제안으로 DIY 가구 사업을 시작한다. 대학에서 산업 디자인을 전공했던 경험을 살려 가구 도안을 그리고 작은 창고를 임대해 작업 공간을 마련한다. 지연이는 SNS 마케팅을, 준수는 주말마다 작업장에서 아버지를 도운다. 첫 주문을 완료하며 새로운 희망을 품는다. 제6장 마이너스 성장과 도약. 6개월 후 입소문을 타며 주문량이 늘어난다. 인테리어 업체로부터 대량 주문을 받게 되고 온 가족이 힘을 합쳐 성공적으로 완료한다. 이달 수입은 직장 다닐 때보다 많았지만 민호가 더 기뻐하는 것은 가족이 하나 되어 이뤄낸 성취감이다. 제7장 마이너스 확장과 나눔. 사업이 궤도에 오르며 작업장을 확장하고 직원을 고용한다. 지역 신문에 성공 스토리가 실린 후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 조언을 구한다. 민호는 목공 교실을 열어 같은 처지의 중년들에게 희망을 전해주며 작업장은 지역 커뮤니티의 중심지가 되어간다. 제8장 마이너스 새로운 시작의 완성. 2년 후 민호의 가구 공방은 지역 유명 브랜드가 되었다. 지연이는 대학 졸업 후 디자인과 마케팅을 전담하고 준수는 고등학교 졸업과 함께 사업에 뛰어들어 젊은 감각의 디자인으로 주목받는다. 어느 봄날 가족들과 함께 작업장 앞 벤치에 앉아 지나온 시간을 돌이켜본다. 2년 전 절망적이었던 명예퇴직이 실제로는 새로운 시작이었음을 깨닫는다.
박할아버지는 80세가 다 되어가지만 여전히 젊은 이들에게 기술을 전수하고 순이는 목공교실 운영자가 되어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있다. 저녁 식탁에 둘러앉은 가족들. 그 식탁 역시 민호가 직접 만든 따뜻한 원목 가구다. 민호는 더 이상 미래를 걱정하지 않는다. 가족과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이다.